안녕하세요, 분당차차입니다. 오늘 제 장난감, 제 테라칸 오늘도 어김없이 어, 좀 한가해가지고 앞범퍼를 다 뜯었습니다. <laughs> 앞범퍼를 다 뜯었고 이제는 라이트 안 빼고 라이트 안 빼고도 앞범퍼를 이렇게 쉽게 뜯네요. 십 분, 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이제 하도 뜯어가지고. 음. 오늘 왜 뜯었냐면요, 그 원사 윈치인데 요 무선 모듈은 지금 제가 작업을 다 했어요. 제 영상 찍으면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가지고 작업을 다 했고, 무선 모듈 설치 일전에 해놨었는데 모듈이 좀 상태가 안 좋아져 가지고 교체를 했습니다. 음, 요것도 그 거의 비슷한 모델로 교체를 했고요. 중국산 알리에서 구매한 모듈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알리에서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판매되는 모듈이에요. 뭐 리모컨 모양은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는데 전 조금 작은 걸 쓰다가 예, 너무 작아가지고 주머니에서 찾기 어렵고 그래서 좀 일부러 큰 제품을 선택했어요. 되게 허-, 허접하네요. 이만 원, 이만 원 정도 된 모듈 샀더니 이렇게 옵니다. 그래도 중국이 <laughs> 이렇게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줘서 참 좋아요. 요거 모듈이고, 음, 정품은 여기다가 이렇게 원사 거 정품은 이곳에 이렇게 꽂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데, 예, 칠 핀에, 칠 핀 중에 오 핀을 사용해요. 근데 가격도 좀 사악하고요. 뭐 이십만 원이 넘으니까 이십만 원 후반대 판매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어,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무선 모듈을 중국산으로 개조를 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게 모듈 이 안에서는 배선 처리는 다 끝나가지고 좀 다시 열어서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그렇게 하긴 좀 어렵고요. 한 가지만 설명해 드리면은 해보신 분들 좀 다 아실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이제 마이너스는 예, 접지 되겠고요. 어, 검정색, 그 빨간색은 전원 되겠죠. 플러스, 플러스고, 어, 노란색하고 흰색이 있는데 여기 전진 후진 와이어 신호 주는 거예요. 그, 요 안에서 저는 쓰던 유선 리모컨 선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뺐는데요. 요건 오 핀 쓰는 거예요. 오 핀. 오 핀이니까 다섯 가닥인데 요렇게 선 색깔이 어떻게 되냐면요. 아, 조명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음, 요 다섯 가닥이 검정 갈색하고 빨간색, 흰색, 녹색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 흰색, 녹색은 그 전진 후진 쓰는 거고, 빨간색은 역시나 전원선이고, 어, 갈색하고 검, 검정색 요 두 개를 같이 콤몽을 해주시면 돼요. 그 마이너스를 같이 쓰는 거고요. 요거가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다섯 개 쓰신, 쓰는 것도 있고 일곱 개 쓰는 것도 있는데, 음, 거의 다섯 개 쓰는 모듈들이 많더라고요. 또 참고로 보시라고 원사 정품 유선 리모컨이에요. 제가 한번 좀 열어봤습니다.
예, 육 핀짜리인데 플러스 들어오고요. 마이너스 같이 들어오죠. 가운데로 센터로 들어와 가지고, 네, 한쪽으로, 네, 빨간색 한쪽으로 녹색 보내주고요. 빨간색 한쪽으로 흰색 보내주고요. 검정색은 갈색 콧몽 잡혀 있어요. 어느 쪽으로든 동시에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왜 원사에서 왜 이렇게 안전을 위한 목적인지 이렇게 뭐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좀 원가 절감을 위해서 뭐 세 개만, 리모컨이 세 개만 필요하고, 중국산 모듈들 보면은 세 가지, 세 가닥으로 컨트롤 되는 모델들은 이제 플러스를 어느 쪽으로 전진 쪽으로 주고 후진 쪽으로 주고 이렇게 컨트롤 하는 것 같은데, 어, 세 가닥만 가면 될 것을 이렇게 다섯 가닥을 사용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일곱 가닥 사용하는 모델도 있는데 그런 거는 아직 제가 아직 열어보지 못했습니다. 한번 뭐 참고하시라고 보시라고 한번 이렇게 열은 거고요. 요거 한번, 음, 궁금하셨던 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참고하라 하시라고 이렇게 열어봤습니다. 한번. 음, 원사 제품은 다섯 개 쓰는 게 많습니다. 이렇게 선대로만 연결해 주시면은 빨간 거 빨간 거 연결해 주시고, 까만 거 까만 거 연결해 주시고, 어, 흰색 노랑하고 이제 흰색 녹색 요거 잘 찾아서 해주시면 돼요. 그 중요한 거는 요것만 두 개 콧몽, 검정 갈색 콧몽 요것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미리 작업해 놨고요. 전진 후진 다 맞춰 놨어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아웃, 아웃 하면은 선이 나오죠. 잘 돕니다. 그리고 in, in 버튼 누르면은 잘 들어가요. 그리고 리모컨 수신거리를 늘리고 싶으시면 요 녹색 선을 그냥 철사 아니더라도 그냥 전선 길게 한 일 미터 잡아가지고 엔진룸 쪽으로 쭉 뽑아주시면은 수신거리가 상당히 길어집니다. 네. 원사 제품뿐만이 아니고 일반 중국산이나 이런 것들도 잘 조금 한번 열어서 연구해 보시면 무선 모듈 없는 모델도 개조해서 장착하실 수 있고요. 어, 망가진 것도 조금만 손재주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열어가지고 한 번만 들여다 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한번 자가 정비하시면서 오프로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조금 도움 되시라고 오늘 영상 찍어 가지고 올려드립니다. 네. 이상 분당 차차였습니다. 예, 수고하시고요. 안전한 오프로드 즐기시기 바랍니다.